사람 많을까? 일요일이라 사람 많을 것 같아.
면 많이 넣었어, 내가 국에다.
먹어봅시다.
볶음밥에 계란 후라이가 올라갑니다.
그럼.
그렇지, 볶음밥 계란에 올라가더라.
오, 시원하다. 쭈피는 워낙 볶음밥을 좋아하니까 짬뽕하고 볶음밥 이렇게 서로 나눠 먹으면 되지. 자, 짬뽕에는 바지락이랑 홍합이 많이 들어가 있네.
볶음밥.
30년 전통 조짜장.
조짜장이 30년 됐어요?
그랬을 것 같은데?
물어봐요, 한번 오시면.
뚝배기에 딱 계란 후라이가 딱 이렇게 옛날 스타일.
여기 쉬는 날 있나? 그거 한번 물어봐.
이제는 연중 무인데, 이제 농사철 다가오면은, 저럴 때 가끔가다 문 닫는 날이 있지, 농사 일하려면.
네. 그렇죠. 농번기철에 이제 5월달 되면은 농사도 지으시기 때문에 가끔 문 닫는다, 평일에.
여기를 몇 년째 오십니까?
한 22년 된 것 같아요, 여기 온 지가. 교동에 중국집이 4개가 있어요. 아, 중국집에 이 시골 동네 중국집이라고 해도 맛이 다 틀리죠. 이 조짜장은 진짜 우리가 20년, 30년 전에 다녔던 그 중국집 그 맛, 그 맛을 오랫동안 지켜가고 있는 거지.
오늘 별점 몇 개?
좀처럼 나오기 힘든 바리별점 4개.
4개. 잘 먹었습니다.
예.
<clears throat> 아우, 배불러. 산 밑에 가볼까?
산 밑에 조짜장 먹고, 조짬뽕 먹었구나, 우리. 짬뽕에 볶음밥 먹고, 다시 포인트 왔습니다. 자, 과연 강준치 말고 배스가 물어줄런지.
이거는 원래 송어 잡는 거인 것 같은데, 근데 이걸로 짜라짜라짜짜짜 필살기.
여기 송어 스푼 갖고 오면 될걸? 오오오오.
바로 와 입고. 잡았어?
오호오. 요건 정읍이겠지.
입에 물려 있어야
그렇지. 그렇지. 정읍. 자. 이 작네. 이 작은 놈이.
잡아도 인정은 안 해주지만 그래도.
정읍만.
네?
정읍만.
뭐예요?
이거 강준치예요. 네.
우리 강준치가 나와요?
네, 잘 나와요.
아, 유튜브 하시는구만요? 네, 나와주세요.
네.
사진 찍고.
괜찮아요?
아, 카메라가 저 있는 거 보니까.
아, 그러네.
예, 올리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강준치만 딱 나오는 건가요?
아니, 배스 잡으러 왔는데 강준치가 많아서.
아, 근데 사실 이거 바다잖아요.
민물이요.
민물이에요?
네.
담수? 오.
저수지예요, 여기. 그냥 바람 많이 불면 바다같이 보여. 오, 존나 큰데?
오. 와우, 이거는, 이건 예술이다, 이거.
얘는 몇이야, 사이즈? <laughs>
사이즈 70, 60, 65.
65. <laughs>
와, 막, 와우, 손으로 잡아졌다. 이건 예술이다, 이거는.
크네, 얘는.
야, 이거, 이런 거는 왜 안 뜨나요?
62.
못 먹어요, 이거.
왜요?
<laughs>
이거 가시가 많아서 냄새가 한번 맡아보세요.
맛없어요? 에이. <laughs>
아, 그렇게 먹을 수가 없어요, 자체적으로?
네.
야, 이거 이렇게 찍으면은 작게 보이는데, 이게.
정읍. 입에 딱 들어갔죠?
이렇게 찍어야지.
예.
이렇게 찍어야지. 다른.
들어줄게요.
손 찔려, 잘못하면. 그러는 거 아니야? 어.
그냥, 시각적으로, 이제 자기가,
됐죠?
꼬리가 잘랐네.
그런다니까. 더 큰 애들이 문다니까, 이거.
아이고, 즐기십시오.
네.
안녕히 가세요.
벌써 이 민어 따면 큰 거야.
오랜만에 교동에 왔는데요. 이 고구지에 왔는데, 야, 오늘의 복병은 바람이네. 한 초속 6m, 낮 기온도 뭐 한 4도 정도밖에 안 되니까 굉장히 추웠는데, 그래도 손에 비린내가 좀 나죠. 예, 강준치 몇 마리 잡았어요. 한 30cm부터 한 60cm까지 해서 몇 마리 잡았는데, 아직까지는 배스가 아직 안 들어온 것 같아요. 한 다음 주? 다음 주 되면은 배스가 요 강준치 작은 것들 먹으려고 들어오지 않을까 싶네요. 다음 주에 여기서 사이즈 좋은 배스를 만나볼 것을 약속드리면서, 자, 오늘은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